캐스팅 발표를 해볼게요. 아! 배우들한테 질문을 몇 가지 드릴 거예요. 이 인물을 캐스팅할 때도 필요하기도 하고 저기에도 들어가거든요.
음, 맞다.
인물 분석할 때도.
리서치 워밍업이라 했는데.
어, 그래. 리서치 워밍업이래요. <laughs> 그렇거든요.
가만히 누워서 몸의 그 어느 근육도 사용하지 않고 뒤집고 걷고 먹고 싸고 달리는 것을 시작으로 살아가는 모든 방법을 배웁니다. 하지만 어쩌면 예.
잠깐만. 동민이는 이 대사가 뭘 얘기하는 것 같아?
내가 하는 행위의 정당성을 찾아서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음. 어, 어,
그래서 좀 저랑은 살짝 다르긴 하다라는 느낌.
음,
예.
음. 그러면 이 뒤에 얘가 하는 말들이 있잖아. 이 쉬는 게 우리를 도태되게 만들 수는 있어도 어떻게 보면 다시 걸어갈 수 있는 무언가에 힘을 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에는 그래 뭐 너 생각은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야?
저랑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예, 이 사람도 두 가지 가능성을 열어놨잖아요.
음, 음,
양면이 존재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음.
음.
영.
과장님 어쩐 일이세요? 월차 쓰게 해주신 덕분에 여기 한번 읽어볼래요?
아. 과장님, 어쩐 일이세요? 월차 쓰게 해주신 덕분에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은 출근해야죠. 제가 또 과장님 옆에서 보필해드려야 저희 팀 실적도 올라가고 분위기도 좋아지죠.
잠깐만, 승우야, 너 아까 너가 그랬잖아.
네.
내가 이 사람한테 주는 영향에 따라서 그 사람이 나한테 주는 게 달라지는 것 같다고.
네.
근데 너 지금 이 사람한테 좋은 영향을 잘 보이고 싶어서 좋은 영향을 주고 싶은 거잖아.
음, 그렇게요.
어, 그렇게 다시.
음, 음. 아, 과장님! <laughs> 어쩐 일이세요? 월차 쓰게 해주신 덕분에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은 출근해야죠. 박대리 입사할 때부터 제가 가르친, 가르치던 친구인 거 아시죠? 기억하시죠? 제가 떡잎부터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좋아요.
네.
너 다음 주 다음 주까지 책 한 권 읽고 와.
네?
책 한 권 읽고 와.
택한 거네요.
아, 오케이.
너 이렇게 대사를 못 읽는 거야?
아, 쉽지 않아요.
대사를 못 읽는 건 아니잖아, 네가.
저야.
이제 말을
아, 이거
페이지에 동민이 매뉴얼대로 따라왔는데 어디서부터 잘못 온 거지, 이거?
첫 번째 사람들입니다. 매뉴얼대로 따라왔는데 어디서부터 잘못 온 거지? 아, 이 책은 성공한 수천 명의 위인, 성인, 학자들의 지식과 경험을 데이터로 모아 만들어진 책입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모아 평균값으로 만든 매뉴얼이니 매우 정확하다고 할 수 있죠.
동민아, 너 다시 읽어보는데 너가 만약에 지금 뭐 택배를 다시 해. 그래서 새로운 사람한테 이 택배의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생각하고 읽어봐.
그냥 너로 읽어.
암담해.
아니, 이 매뉴얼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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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고 대단한 매뉴얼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해봐.
많이 겪었잖아.
이 책은 성공한 수천 명의 위인, 성인, 학자들의 지식과 경험을 데이터로 모아 만들어진 책입니다.
공시생을 승우가 대처법 첫 번째 보온병을 꺼내. 여기를 승우하고 여기 이제 뒤에 패러글라이더 저기 승, 저기 동민이가 해봐.
여기요! 여기 아, 아무도 없어요! 도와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구조 요청 소리가 크지 않았나? 그럼 정확하게 몇 데시벨로 구조 요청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런 거 여기 나와 있지 않는데?
길 찾으세요?
역시 매뉴얼이 효과가 있군.
아, 저기 팻말 보이시죠? 저 팻말 넘어서 한 삼백 미터만 가면 엄청 구불구불한 소나무 한 그루가 있기는 한데.
저기, 저기 알바생 독백 읽어봐요.
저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죄가 아닙니다. 우린 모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잠깐만, 보여. 좀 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읽어봐.
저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귀찮다는 듯이 읽어볼까? 뭐 누군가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얘도 가만히 있는 게 좋아도 그냥 내 생각을 중얼중얼거릴 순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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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자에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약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 뭐, 그냥 편하게 어, 중얼거린다는 생각으로 읽어줘.
음, 음. 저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죄가 아닙니다. 우린 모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가만히 누워 몸의 그 어느 근육도 사용하지 않고.
그 약간 더 뭔가 이렇게 야! 나 덤벼라 세상아! 뭔가 이런 느낌으로 읽어봐.
덤비라 세상에!
이거요? 아, 아니요. 이거 이불 아닌데요?
이불인데?
<laughs> 이불 아니에요. 이거 부모님이 다치지 말라고 씌워주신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몸이 좀 약했거든요.
머리가 점점 엉클어지시고
머리는 헝클어지고 얼굴은 창백해지고 있다.
어쩌면 좋아요.
과연 그녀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들이 회오리치고 있을까?
마밤.
캐스팅 발표를 해볼게요.
아!
일단 패러글라이더 과연 누구일까?
나였으면 좋겠다. 아, 감사합니다.
자, 김!
난 아니네. <laughs> 아니.
자, 공시생!
공시생!
공시생.
정말 가장 먼저 결정했고요. 손승우!
아, 감사합니다. 이 영광을 받아 꼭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아, 뭐야?
네, 영업사원.
아, 빠빠.
아, 장기훈!
자!
방랑자.
방랑자.
정말 어려웠습니다.
쉽지 않은 캐릭터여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자, 방랑자. 라차!
아! 어머 세상에! 와! 아, 저기 뒤에
자, 마지막. 자, 아, 두 가지가 남았죠. 활동가 알바생.
나.
마지막이라길래 한 명 잘리는 줄 알았어.
알바생. 강보경!
아니, 아니 소품을 너무 잘 만든 거야, 잘 봤어.
여러분, 정말 중대 발표입니다.
정말 중대 발표네요.
아, 약간, 약간 많이 저 고심을 해야 되는데요.
누구죠?
활동가 자, 한 명 남았죠. 이동민이지만 작가님 진정하고 일로 와봐요.
네.
네, 우리 거의 지금 한 리딩 한 세네 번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도저히 활동가에 맞는 사람이 없어요. 제 생각에는 활동가 없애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잠깐 아이디어가 나왔잖아요. 택배, 네, 그걸, 그걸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
아, 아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택배는.
그냥 직업만 택배기사고 그냥 너에 대한 독백을 한번 써.
어,
아.
너가 독백을 써본 적이 없잖아.
괜찮으셨네요.
네.
그래서 그냥 너가 생각하는 그 택배기사에 대한 독백을 써와도 돼.
네, 알겠습니다.
저 사실 방금 있었던 행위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네, 일단 네.
그 능력 있는 영업사원으로 딸게요.
그, 자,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오이.
어디 봐요?
거울, 거울.
음.
아, 카메라 봤는데? <laughs>
됐어.
아, 힘들어.